오늘 초월자 못 찍으면 죽음뿐이다. 씨발 진짜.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
도망칠 곳은 없다.
뚫었어. 어지러워. 들어와줘. 아 씨발 한 명도 못 잡냐 얘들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으면 에이스인가 이거? 난 승급할 거야. 나는 승급할 거라고. 오늘도 어김없이 초월자 승급 실패하면 난 진짜 울 수밖에 없어. 어느 상황이 되든 우리 팀이 한 명도 못 잡고 죽었다? 그럼 에이스 하면 돼. 우리 팀이 두 명밖에 못 잡았다? 그럼 내가 세 명 잡으면 돼. 이런 맨키로 게임할게 오늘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아우 씨. 아 씨발 왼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뒤 하나, 뒤 하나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눈을 가려주지.
뒤 하나, 뒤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오늘 폼 빨딱이야 진짜. 와 지금 킬덱 보세요. 우리 팀 전원이 다 케이디에이가 안 좋아요. 근데 내 압도적인 케이디로 지금 사 라운드를 딴 거임. 인정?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 무리하지 말걸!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시야를 훔치겠어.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이스! 개코야! 좋았다. 상대 이론 레이나 있으면 멘탈 나갈 듯. 그거 인정! 님이 보는 눈이 있네요. 아니 경쟁전에 나 같은 레이나 있으면 그냥 멘탈 박살나요 그냥. 그리고 그날 잠 못 자요. 이 압도적인 재능에 무릎을 꿇어버리면 사람은 공포심에 질리기 마련이거든요. 나 같은 레이나 만나면 그냥 평생 트라우마 속에 갇혀 사는 거야. 그날부터 정신과 다니는 거야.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피티에스디 생겨가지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우리 팀 뭐야 갑자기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우리 팀 뭐야!
눈 감으랬지. 눈먼 장님.
아, 씨. 걔 잡고 가야 돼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제발! 라스트 클로브! 잡아! 잡아! 그렇지! 궁 있다! 개코야, 뛰어! 어, 그렇지! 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깨달지 몰랐을 뿐. 나이스! 삼 킬 했잖아! 이겨야지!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컷!
수비팀 승리.
아, 또 이렇게 저 힘내라고 오만원 후원 고맙습니다. 오만원 후원 고마워요. 아이고, 우리 금빵님 이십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오늘 무조건 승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십만원 후원 고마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십만원 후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캐리 좋았어, 레이나야. 아우, 씨발, 한방컨 개 씨발 클래식 우클로 개억까 개 병신 같은 사기총. 나이스.
눈을 가려.
아, 씨발, 눈총 왜 안 부서지는데? 뭐야 이거 져? 나 두 명이나 잡았는데. 아, 까비 까비. 아, 나 두 명 잡았는데 이거. 그럴 수 있지. 뭐야 이거 씨발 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, 얘들아, 트로, 이거 잡아줘. 쪽수로 몰아붙이면 돼. 아, 네, 이러면은 이거 사고 가능성 있는데? 야, 이 새끼는 왜 조준선 없이 하냐, 스카이 씨발년아. 아, 또 이런 병신 같은 새끼 만났네. 이거 게임 다 이겨준 거? 근데 잘하네? 뭐야? 스카이님 혹시 조준선 없이 하는 이유 있을까요? 뭐야 얘? 아니 그니까 잘하는 건 괜찮은데 조준선 이씨 하면 더 잘할 거 아니야. 왜 질게임에 또 씨발 또 시작되는 거야 이거? 아, 커스텀 조준선인가? 모니터에 설정해두는?
좀 버려줘.
설마 안 사주냐 세이지 스카이? 진짜 설마? 설마 안 사줘? 이걸? 와, 진짜 안 사줘? 아, 못하는 주제에 씨발.
그냥 시작.
힐, 아, 자 씨발 도구 새끼 두 마리 또 지랄이네 이거? 힐 안 주냐? 아, 병신이다 스카이.
아, 힐 좀 제발, 힐 좀! 세이지야, 힐 좀 줘! 니가 자일하네, 개새끼 이거. 아, 아니 세이지야, 니 존나 못하면 나한테 시팅하라고. 아니 못하면 나한테 밀어달라고 세이지야. 왜 우리 씨발은 씨발 저 멍청 빡대가리 형한테 투자를 하는 건데, 나를 좀 믿어주면 나 의사, 검사, 판사, 변호사 될 수 있다고. 나를 좀 밀어줘요 엄마. 형한테만 투자하지 말고 나한테 투자해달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클럿. 수비팀 승리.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수비팀 승리.
아, 와, 이십일 점을 떨구네. 씨발 같은 게임 진짜. 이기면 십오 점 주고. 아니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? 이길 땐 점수 존나 조금 줘요. 게임 엠브이피를 네 번 연속했거든요. 근데 이십삼 점, 이건 십오 점 줬어요. 십칠 점, 십칠 점. 게임 엠브이피를 네 번 연속했는데 근데 지면은 이십일 점 떨궈요. 아, 저 올라갈 수가 없어 발로란트는. 진짜 엠엠알 시스템 족같이 만들어놨어요. 아, 나 진짜 존나 화나서 못하겠다. 저 방송할게요 여러분들. 저 솔직히 말해서 내일 방송 켜서 승급전 마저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상태로 멘탈 너무 깨져가지고 내가 존나게 이겨도 씨발.
어? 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오늘 초월자 못 찍으면 죽음뿐이다 씨발 진짜.
궁극기가 준비됐어. 눈을 가려주지.
뭐야 씨발 이거 우리 건데? 이따 그러는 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.
팔십 얘들아 팔십 팔십. 어우 예, 다행이다. 왼쪽.
사이퍼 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을 가려주지.
아, 빨리 이겨서 올라가자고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쉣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겨라 진짜. 지기만 해봐. 씨발 열로 빼는 거 맞아? 오 맞네? 맞았구나. 때로는 내가 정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각이 정답일 수도 있군. 하나 깨달았습니다. 역시나. 아 진짜 못 쏘는데 진짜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 이거는 도대체 뭐 상대방 와줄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? 그럼 그렇지. 아 진짜. 아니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제발 스파 좀. 노답이다. 에이티션입니다. A. 아 사이퍼는 또 절로 가네 씨발.
어디 숨었어? 놈들을 처치.
다시 B 다시 B. 쟤네 이거 텔포 탔잖아요. 아 궁써. 이 병신들 이기려면 어쩔 수 없어. 또 스파 안 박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놈들을 처치.
아 사이퍼 왜, 왜, 왜 따라와? A main에서 봐야 되는데 형들은. 아니 왜 나 욕탕 가는 거 왜 따라온 거야 얘네? A main에서 견제해줘 형들. 메인에서 들어가줘야 내가 들어가 형들.
마음에 들어. 궁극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삼십 초 남았습니다. 폭탄 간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진짜 못한다. 망상 있어 형. <laughs>
수비팀 승리.
병신 같은 년들 그냥.